한국경제TV를 사랑해 주시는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 박정윤입니다. 부산은 지난 몇 년 사이 뚜렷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물류와 금융, 신산업, 문화와 관광을 아우르는 도시의 성장축을 재정비하며 경쟁력을 키웠고, 침체됐던 활력 역시 빠르게 되찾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변화는 수치에 머물지 않고 시민이 일상에서 체감하는 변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부산은 한 단계 더 도약을 준비합니다. 다음 목표는 글로벌 해양 허브도시입니다. 그 추진 전략과 비전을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박형준 부산광역시장을 소개합니다. 네, 오늘은 인구 330만의 수장, 그리고 밀면과 해운대 바다가 유명한 곳이죠. 부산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 박형준 시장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시장님 벌써 이제 취임하신 지가 4년을 훌쩍 넘어갔는데 당초 어떤 예상했던 계획이라든지 뭐 이렇게 과제라든지 뭐 이렇게 한번 좀 돌아보신다면 어느 정도 좀 성과가 있는지.
네. 지난 4년간 부산이 한 단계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다. 저는 그렇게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목표로 세웠던 게 글로벌 허브 도시, 그리고 또 하나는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도시, 그래서 시민들 삶의 질을 높이겠다. 이 두 가지인데, 글로벌 허브 도시 측면에서도 부산이 한 단계 껑충 성장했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그걸 그냥 말로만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객관적인 지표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세계 유수한 평가기관들이 다양한 이제 분야의 평가를 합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스마트 도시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최고 평가기관인 GEN에서 하는데, 그것은 이제 그 도시의 혁신 역량을 평가하는 겁니다.
예.
기본적으로 180개 지표를 갖고 그게 60위권에서 세계 60위권에서 12위까지 뛰어올랐고요.
예. 예.
그리고 세계 금융도시 지수에서도 저희가 51위에서 지금 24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그리고 부산의 그 부산항이 세계 2위의 환적항, 또 6위의 컨테이너항으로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 삶의 질 지수를 나타내는 것 가운데서도 이코노미스트가 조사하는 살기 좋은 도시 지수에서 우리가 한 15위권이었는데 6위권으로 올라서서 2년 연속 아시아 6위를 기록했습니다.
예.
가장 주목할 이런 그 모든 일의 결과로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 해외 관광객이 폭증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예.
저희가 한 번도 역대 300만을 돌파한 적이 없었는데 금년에 뭐 300만은 물론이고 한 370만 이상 올 것 같아요.
네.
지난해보다도 한 25% 늘어난 규모인데 이것이 부산의 매력이 증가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부산의 먹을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굉장히 풍부해졌다는 걸 의미하죠. 그 한국경제에서 어제 제가 보도를 봤는데 콘스머레이터인가?
예.
거기서 이제 조사를 한 국내 관광객 만족도 조사가 있습니다.
예.
금년 여름에 어디가 제일 만족스러웠냐 하는 평가에서 부산이 당당히 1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산의 매력이 증가하고 부산이 명랑해지고 또 부산이 재밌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 돈, 기업이 오는 곳이 글로벌 허브 도시인데 기업 투자 유치도 저희가 한 20배 증가했고요.
예.
또 상용 근로자도 역대 처음으로 이 100만을 돌파하고 저희가 고용률도 한 5% 정도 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부산의 고용률이 전국에서 제일 낮은 수준이었는데 이제 전국 평균 이상 수준으로 올라왔고 또 이 부산의 실업률은 지금 전국 특광역시 가운데 가장 낮은 2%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모든 부산뿐만 아니라 뭐 대구 또 뭐 광주 그리고 중소도시도 마찬가지였지만 이제 그 젊은 층의 어떤 유입을 좀 원하고 또 이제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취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될 텐데 이제 시장님 오시고 나서는 오히려 좀 보니까 이 기업들의 투자 유치 실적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맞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디지털 IT 시대가 되면서 사람이 중요해지고 돈이 중요해지니까 모든 기업들이 서울로 오게 되고 특히 사람을 서울에서 주로 뽑다 보니까 지방의 청년들도 전부 서울로 가게 되고 대학도 서울에 있는 대학들이 지방 대학보다 또 점점 격차를 벌리게 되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면서 부산조차도 청년들이 엄청나게 많이 서울로 올라갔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취임하기 전에 한 해 13,000명 정도까지 이게 서울로 한 해 빠졌었어요, 청년들이.
예, 예.
근데 지금 저희가 기업 유치도 많이 하고 투자 유치도 많이 하고 또 여러 가지 신산업 육성 그리고 각종 정책들을 쓰면서 안간힘을 쓴 결과 지금도 나가지만 그 숫자가 한 4,000명대로 줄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제 저희의 목표는 이런 그 청년들이 이제 더 이상은 안 나가도 되는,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 전체를 볼 때 수도권으로 올라온 청년들이 그럼 행복하냐.
음. 음.
그 행복도를 조사를 해보면 오히려 서울이나 인천의 청년들보다도 부산의 청년들이 삶의 만족도가 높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서울에 올라와도 집 구하기 힘들고 또 출퇴근 시간 멀고 더 중요한 거는 혼자 와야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회적 관계의 지지를 못 받아요.
예.
친구나 가족이나. 그러다 보니까 외롭고, 외로우니까 삶의 만족도 떨어지고 결혼을 그래서 바로 하기 어려워지고 이게 저출생까지 연결되거든요.
예.
대한민국 이 문제를 저성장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려면 수도권 일극 체제 갖고는 안 되고 이제는 지역의 거점 도시들을 더 육성을 하고 혁신 역량을 키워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주창하는 게 혁신 균형 발전인데, 그런 면에서 이제 부산이 그런 혁신 균형 발전에 일차적인 시금석에 올랐다고 볼 수 있죠.
예, 예.
부산이 이제 그런 거점이 되면 부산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인근의 부울경, 남부권까지 다 시너지를 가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글로벌 허브 도시 전략을 피는 게 우리 청년 유출도 막고 청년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를 주기 위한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 부산에 사는 젊은이들이 또는 사는 사람들이 서울이나 인근 경기도에 사는 사람들보다 삶의 만족도가 높다라는 거는 자체 평가입니까?
예, 예.
아니면 <laughs> 예.
아니, 국회 미래연구원이 해마다 그 평가를 합니다. 그 전국의 2만 샘플을 갖고 청년들 조사를 하는데 거기에서 나온 객관적인 결과입니다.
네네네. 예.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게 그 부산이 우선은 <laughs> 대기질도 전국에서 제일 좋고, 예, 그리고 이 집값도 서울의 2분의 1, 3분의 1밖에 안 되고, 또 주거를 주는 정책도 부산시는 과감하게 청년들에게 거의 그 무상 임대주택도 이 상당수를 주고, 전세자금도 저희가 거의 2억에서 4억까지 무상 이자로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고, 그러니까 주거 문제에 있어서 훨씬 서울에 있는 청년들보다 고민이 덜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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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일자리도 물론 서울에 좋은 일자리, 청년들이 원하는 좋은 일자리는 훨씬 많지만 부산에도 이 중견 중소기업 가운데 혁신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들이 잘 찾으면 어느 정도 이 그 만족할 만한 일자리들을 찾을 수 있고, 최근엔 저희가 기업 유치하면서 대기업 플랜트나 공장 또 여러 가지 이 지점들을 많이 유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일자리들을 지역에서도 찾을 수 있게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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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분 도시 정책, 이것도 시장님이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부분인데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이라는 행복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결국은 내가 자기 실현을 하고 내 행복을 또를 높이는 거잖아요.
네.
저는 그 좋은 사회적 관계를 만드는 데 일단 초점을 두는 겁니다. 혼자서는 행복이 없으니까 자기 집 가까운 곳에 15분 거리 내에 자전거든 도보든 또는 대중교통이든 15분 생활권 내에서 건강이나 의료나 교육이나 문화나 보육 이런 것들이 다 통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하고, 그런 것들을 위한 앵커 시설들을 곳곳에 이제 촘촘히 심어주고, 거기에 혼자 그런 시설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나와서 함께 사회적 관계를, 좋은 사회적 관계를 구축하고 만나야 친해지고 친해지면서 또 같이 실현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 들락날락이라고 하는 어린이 문화 복합 공간이 우리 부산이 유일하게 하는 정책인데, 부산에 107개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예.
시청 1층부터.
어.
그것은 어린이 도서관, 디지털 체험관, 또 디지털 교육, 영어야 놀자 같은 영어 교육 프로그램, 또 어른들이 와서 함께 할 수 있는 카페, 뭐 이런 것들을 함께 더 넣어서 아이들도 아이들끼리 놀고 즐기고 배우고 어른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구축을 해서 작년에 저희가 유엔 아시아 태평양 이사회가 이 정책 대상 공모를 하는데 70여 개국이 경쟁을 해서 저희가 대상을 받은 정책입니다.
음. 예.
저희가 15분 도시를 통해서 인간과 자연, 인간과 인간이 훨씬 친숙하면서도 또 조화롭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고 합니다. 시민공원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공원만 하더라도 저희가 시민공원이라고 이제 부산에 제일 큰 공원이 있는데 그 공원의 27배를 저희가 자연 녹지공원을 늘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제주에 올레길이 있다면 우리 부산에는 갈맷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갈맷길을 260km 조성을 지금 해놓고 그 갈맷길을 더 재미있고 또 쾌적하고 또 아름다운 길로 만들기 위한 작업을 쭉 해서, 부산에 오시면 알겠지만 부산의 매력 중에 제일 큰 게 15분 거리 내에 바닷가를 걷거나 또는 산속을 들어가거나 또 이 강가를 걷거나, 우리 부산에는 7개의 비치와 10개의 산과 2개의 큰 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도시에서 이렇게 자연을 쉽게 접할 수 있는 도시가 세계적으로도 드뭅니다.
예. 예. 어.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뉴욕 타임스에서도 우리 부산을 세계에서 꼭 가야 될 해양 도시 5대 도시 중에 하나로 저희 부산을 꼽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외국 관광객이 이제 거의 한 올해는 300만 명이,
훨씬 넘었죠. 한 번도 300만을 넘은 적이 없었는데 금년에 이제 370만 내지 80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들이 이제 쓰고 간 돈이 이제 작년 8월 기준으로 한 4,900억 정도가 되고 올해가 한 6,500억 정도, 그러니까 1,500억 정도가 늘어난, 그러니까 지역 경제 어쨌든 활성화되는 부분인데 이게 또 기반이 되는 게 마이스 산업, 그러니까 뭐 전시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여기에도 좀 시장님은 신경을 좀 많이 쓰신다고 그러셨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이 관광의 품질을 높이려면 이게 전시, 국제회의 이런 어떤 좀 굵직굵직한 행사와 연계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부산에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세계적인 VIP가 수백 명 이상 오는 국제회의가 23차례 열렸고요. 또 그 여세를 몰아서 저희가 도핑방지위원회, 그 굉장히 큰 대회인데, 그럼 세계 총회도 금년 말에 하고 내년에는 유네스코 총회도 저희가 땄고 세계 도서관 정보대회도 열리고요.
예.
2028년에 세계 해양총회, 그것도 엄청나게 큰 회의입니다.
예.
그리고 2028년에 세계 디자인 수도로 지정이 돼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많은 국제회의와 국제 전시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해외 관광객이 8명 오면 정주 인구 1명 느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 부산처럼 고령화가 많이 되고 또 이 인구가 줄어드는 도시에서는 이 관광객이 또 관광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이스를 포함해서요.
예. 최근에 그리고 이제 국제수로기구 IHO의 인프라센터가 부산으로 유치가 최종 확정이 됐죠.
네, 네, 거의 확정이 됐습니다.
예. 예.
거의. 예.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그 부산 지역 경제라든지 부산 시 발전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는데 이처럼 이제 이런 부분들이 글로벌 해양 도시로 나가는 하나의 발돋움, 뭐 발판 이렇게 지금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를 지정하기 위해서 어떤 좀 정책들 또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한 건지.
예. 네. 예. 대한민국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지금까지는 이제 수도권 일극주의에서 먹고 살았다면 성장축을 하나 더 만들 필요가 있거든요.
예.
뭐 과거에 70, 80년대에는 성장축이 여기였는데 이게 일로 옮겨왔는데 여기를 또 다른 또 성장축으로 만들려면 제일 중요한 게 해양을 이용하는 겁니다.
예.
지도를 거꾸로 보면 부산과 남부권에서 태평양으로 나가니까 세계 2위의 환적항이 부산항이라는 것은 그만큼 위치가 좋다는 거거든요.
예.
여기에 북극항로 시대가 만일 열리면, 뭐 당장 열리는 건 아니지만 지금 조금 조금씩 이제 가능성이 보이니까 거기에 우리가 준비를 할 필요가 있는 거고, 북극항로가 열리면은 부산은 정말 논하는 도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위한 준비를 지금 다양한 분야에서 하고 있고, 국제수로기구 같은 국제기구를 우리가 선행적으로 유치를 해서 그 북극항로 시대를 여는데도 큰 역할을 하게 하고, 또 그걸 통해서 글로벌 해양 허브로서의 부산의 위상을 높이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국제기구를 지금 계속 저희가 조금 유치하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올해 아마 해양수산부 이전을 좀 앞두고 있는데 뭐 또 준비를 또 많이 하고 계실 거 아닙니까?
네, 해양수산부 이전도 그런 의미에서 저희로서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큰데, 오랫동안 사실은 지역사회에서는 요청을 해왔던 거거든요.
예.
그게 상징적 의미가 우선 있고, 해양 수도로서의 부산이라는 그 상징적 의미가 있고, 또 해양수산부가 오면 그것만 와서는 사실은 효과는 크진 않은데, 그와 관련해서 해운 기업들이라든지 또 해사 법원이라든지 또 관련된 싱크탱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클러스터로 응집이 되기 시작하면 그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해사 기술의 측면에서도 지금 부산이 세계 1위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잠재력을 해양 쪽에서 갖고 있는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것이 수도권하고도 좀 차별화하면서 서울하고도 차별화하면서 남부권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 관련되는 지금 그 HMM인가요?
네네.
예. 그런 기업들도 좀 오면 좋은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좀 진행이?
네네, 그렇습니다. HMM 본사 이전도 오랫동안 저희가 추진을 해왔던 사안인데, 이제 새 정부가 이전을 하겠다고 공언을 한 만큼 현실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예. 예.
부산을 그런 어떤 HMM이 내려오면 다른 해운 기업들도 오히려 일로 올 가능성이 있고, 또 그렇게 오게 되면 글로벌 선사들도 이쪽으로 그 지사를 중심적으로 만들 그 가능성이 있죠.
예. 예.
그리고 뭐 요즘 영업이라는 거는 꼭 뭐 지역을 넘어서서 얼마든지 그 거리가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 산업은행 이전은 오랜 숙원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좀 하고 계시는 건지.
제일 아쉽고 또 지역으로서는 참 아쉬운 일인데요. 산업은행 이전을 원하는 거는 산업은행이 사실 우리나라 산업화 과정에서도 산업 육성을 하는데 또 신산업을 키우고 또 구조조정을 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그런 정책금융기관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서울에서 지금 뭐 그런 산업 육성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은 금융기관들이, 특히 투자은행들이 서울에 집결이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산업은행도 사실 지금 큰 거래사들은 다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특히 부울경 지역에.
예.
그리고 또 이 산업은행은 그런 의미에서 이 그 지역 성장을 새롭게 도모하는데 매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금융기관입니다. 그래서 다른 일반 금융기관하고 좀 성격이 달라요.
예.
그래서 그건 내려오게 되면은 부산뿐만 아니라 울산, 경남, 또 대구, 경북, 또 호남까지 그 신산업 육성을 하는데 매기 역할을 할 수 있는 정책금융기관인데, 지난 정부에서 다 뭐 정부 산업은행 내부 절차 다 거쳐놨는데 지금 국회에서 반대를 해서 민주당이 반대를 해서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걸 이제 굳이 안 하고 어려운 길을 택해서 뭐 투자공사를 만들겠다 뭐 이게 하는데, 그것도 점점 점점 처음에는 투자은행이라고 얘기하더니 투자공사가 되더니 이게 또 각 지역별 뭐 투자공사 이렇게 쪼그라들고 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내가 고래를 기다리고 있는데 고래는커녕 참치도 아니고 지금 멸치가 돼버렸다고 제가 그건 좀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네. 그럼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좀 이렇게 추진력을 갖고 지금 시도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그거는 뭐, 저희가 포기할 수 없는 과제입니다. 네.
자, 이와 더불어서 조금 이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가덕도 신공항 부분 어떻게 돼갑니까?
네, 네, 네. 가덕도 신공항도 참 저희가 원래 이전 문재인 정부 때 2035년에 개항하는 거를 그 계획을 세워갖고 추진을 하다가 저희가 지난 윤석열 정부 때 그걸 5년을 당겼거든요.
예. 네.
당겨갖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현대건설이 갑자기 그걸 조금 미뤄달라는 그걸로 빠졌어요.
예.
그래서 이제 재입찰을 하면 됩니다. 재입찰을 하면 되는데 새 정부 들어와서 이 재입찰 과정이 그렇게 오래 걸릴 일이 아닌데 굉장히 좀 굼뜨게 움직여서 저희가 좀 강하게 좀 빨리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연말 안에 재입찰이 뜰 겁니다. 예, 연말 안에.
이미 김해공항은 다 포화 상태인 거죠?
김해공항이 이미 1,000만이 뭐 훨씬 넘어서 김해공항은 뭐 가보시면 알겠지만 완전히 아침마다 돗대기 시장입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면
네.
그 가덕도공항이 여객 때문에만 하는 공항이 아닙니다. 이게 물류공항이고요.
네네네. 음.
그런 의미에서 전 세계에 우리나라 정도 경제 수준을 가진 나라 가운데 물류공항을 하나로 버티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음.
인천공항이 98%를 항공물류를 담당하고 있거든요.
예.
이거는 그 항공물류라는 게 되게 첨단산업, 경소단박의 그런 그 물건들을 주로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수도권 일극 체제를 더 심화시키는 거고, 지역의 입장에서 보면은 신산업 육성에 큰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안보상에서도 그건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빨리 가덕도 공항을 추진을 하는 것이 국가적으로도 큰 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북극항로 이 얘기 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예. 북극 항로는 언젠가는 열릴 거예요.
예.
이제 언제 열릴지는 지금 누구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다 러시아도 그렇고 뭐 한국, 일본, 미국이 다 그것을 대비해서 유럽의 노르웨이나 뭐 이런 국가들도 마찬가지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열고 있는 단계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쇄빙선이라든지 극지탐구라든지 또 해양 관련 여러 가지 그 북극 항로가 열리려면은 항만 개발도 해야 되고 그 해양 지도도 만들어야 되고 또 특히 제일 문제가 이제 한겨울에는 못 다니니까 이제 그 나머지 기간에도 유빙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처리할 수 있는 것, 또 그 수로는 친환경 수로이기 때문에 이 친환경 선박을 거길 다닐 수 있는 또 견딜 수 있는 또 그런 선박을 만드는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지금부터 준비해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느 순간에 온난화가 뭐 더 진행이 된다든지 그래서 물이 더 많이 녹는다든지 또 그런 기술이 발전해서 유빙의 그 위험을 극복할 수 있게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리겠죠. 근데 이제 그 항로라는 건 특히 화물이 이제 다닐 길이잖아요.
예.
이게 다니면은 열리기만 하면은 지금 수에즈 운하를 통하는 것보다도 7,000km가 줄어들고 한 20일을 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좋은 기회인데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여기서 출발해서 저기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게 확실하게 보장이 돼야 그때부터 이게 이제 상용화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단축을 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까지는 아직까지 조금 시간은 더 걸리긴 하지만 준비는 우리가 확실히 할 필요가 있다.
예, 네. 자, 이거는 뭐 부산뿐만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도 당연히 좀 신경을 쓰고 생각해 볼 문제다 이 말씀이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미 한 10여 년 전부터 북극 항로 문제는 제기가 돼서 부산시에서도 별도의 TF팀을 갖고 쭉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뭐 장시간 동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마지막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뭐 부산 시민분, 그리고 또 이제 정부에 대해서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간단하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그 뭐 정부 관료들 또 언론인들 또 정치인들 할 거 없이 이게 대부분 우리나라를 움직이는 분들이 서울과 이 강남 중심의 사고에 굉장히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저성장 문제를 풀고 저출생 문제를 풀고 격차 문제를 풀려면 이 그 수도권 말고 또 다른 혁신 거점들이 생겨야 됩니다. 그래야 인구도 분산이 되고 거기가 또 새로운 성장의 그 거점이 되고 그러면서 경제 전체도 좋아지고 삶의 질도 좋아지는 이런 거기 때문에 지방분권이나 혁신 균형 발전이라는 게 단순히 지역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다. 그걸 위한 과감한 이게 분권 또 과감한 지역 혁신 지원 같은 것이 필요하고요.
지역이 이미 지방자치 오래 했기 때문에 지역의 권한과 예산 내려줘도 절대 마음대로 못 씁니다. 거기도 다 균형과 견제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고 의회, 언론, 시민사회 할 거 없이 돼 있기 때문에 또 지적 역량도 올라와 있고 공무원들의 역량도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과감하게 지역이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는 지역이 제일 잘 압니다. 그것을 위한 자율성을 대폭 확보해 주는 방향으로 국가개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를 향한 부산의 도전을 저희 파워 인터뷰가 응원하겠습니다. 박정윤의 파워 인터뷰, 오늘은 박형준 부산광역시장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